왜?
맨날 지각쟁이가 뭐 먼저 와 있어.
뭐 내가 언제 지각쟁이, 무슨 지각쟁이래.
생일이라고 또 선물 받는다고 일찍 와서 기다.
아이.
아, 속 보이는 거 아니야?
아, 뭐?
아, 이거 네가 몇 달 전부터 갖고 싶다고 했던 거.
야, 진짜? 야, 너무 고마워. 이거 뭐야?
야, 생일 축하해.
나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. 소가죽 냄새 대박.
아, 뭐 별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좋아해, 민망하게.
야. 아니야, 나 진짜 갖고 싶었잖아. 야, 고마워. 진짜 잘 신을게.
아니, 진짜로 내가 내년에는 돈 진짜 많이 벌어가지고 더 좋은 거 사줄게.
야, 이것도 충분해. 꽃게만 걸을게, 진짜. 야.
잼잼. 이거 다 뭐야?
어? 아, 오늘 받은 것들. 아, 내가 급하게 오느라고. 자랑하는 거 아니고.
자랑하는 것도 아닌데 이거 식탁에다 올려.
바닥에 둘 순 없잖아.
아니, 내 거 선물 다시 줘.
아, 왜?
쇼핑백 해봐.
이게 더 소중해. 내가 갖고 싶었던 거잖아.
아, 갑자기 너무 초라해지는데?
아니야, 이거 고마워, 진짜.
구찌에다가 막 현대백화점 뭐 난리 났네. 이게 뭐야? 다 뭐 받은 거야?
몰라, 나도 그냥 급하게 오느라 안 뜯어봤어.
아, 그래, 그럼 이거 뜯어보자.
이거.
구찌를 누가 사줘?
이거 남자친구가.
남자친구한테 진짜 잘해라.
야, 나는 남자친구가 더 비싼 거 줬어. 애플워치. 에르메스 콜라보 된 거 100만 원 넘는 거.
니네 세게 노네.
아니야. 뜬뜬. 이게 뭐냐? 이거 신발은 없고 왜 엿밖에 없지?
엿이, 야, 이게 뭐야?
이게 뭐지?
호박엿, 물엿, 깨엿, 땅콩엿, 잔엿.
이게 뭐지?
잣됐네?
뭐야, 이게 무슨 뜻이야? 무슨 의미야?
이거 엿 먹으라는 거 아니야? 이 남자친구가 준 거 맞아?
내가 단 거 좋아한다고 하니까 오빠가 엿 먹으라고.
야, 누가 이게 조선시대도 아니고 단 거를 좋아한다고 여자친구한테 엿을 줘.
있네. 그런 의미 아니야?
남자친구 95세야?
무슨 소리야?
아니, 28세인데 엿을 준다고 단 걸 좋아한다고?
28세인데. 내
구찌 쇼핑백에 방부제까지 넣어가지고?
방부제는 또 왜 들어갔지?
엿 섞지 말라고.
엿. 이거 뭐지?
그럼 구찌 엿을 준 거야?
구찌엿이 아니라 이거 가평 잔엿이라고 써있는데?
냉장고 냄새 왜 이렇게 많이 나?
냉장고에서 그랬나? 이거 뭐지?
너 뭐 잘못한 거 있는 거 아니야? 엿을 주면은 엿 먹고 꺼지라는 의미 아니야?
엿이 그런 의미야?
그런 의미 아니야?
야, 난 남자친구랑 사이가 좋아.
바람 피거나 뭐 큰 잘못을 했겠지.
무슨 소리야. 어제도 1박 2일로 여행 갔다 왔는데.
1박 2일을 여행 갔다 왔다고?
첫 여행, 우리들만의 첫 여행. 왜?
아니, 생각을 해봐. 너 자기 전에 세수를 했을 거 아니야?
생얼로 아침을 또 맞이했지.
아, 그럼 뭐 혹시 막 잠옷 시스루 이런 거 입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?
다 벗고 있었어.
아, 왜? 다 벗었다고?
왜? 어.
아, 그래서 야, 너 그냥 엿 먹고 떨어져.
그게 무슨 소리야?
아, 너 다 벗은 거 생각을 해보라고.
내가 다 벗은 거를?
어.
아, 윅!
아, 왜?
아, 윅!
너는 엄마 앞에서도 옷을 벗지를 말어. 목욕탕 갈 때도 입고 들어가.
어. 목욕탕 안 해?
어, 그게 예우야.
왜? 아, 갖다 버려. 그냥 짜증나. 무슨 생일날에 이런 걸 선물해 주는 애가 어딨어. 빨가벗은 뭐 보여줬으니까 또이또이야. 됐어, 됐어. 아, 진짜 미친놈 아니야.
야, 근데 이거 그러면은 당근마켓에서 팔아. 쇼핑백 팔면 돈 줘.
얼마?
5, 6천 원 받을걸?
아, 그래? 야, 그럼 잘 챙겨놔야겠다.
나 야, 역값보다 더 나올 것 같은데.
아, 그래? 그럼 이거 야, 진짜 야.
잼잼. 야, 근데 뭐야 이거 현대백화점은? 야, 그래도 사람들 다 좋은 거 줬네. 야, 네가 인생을 잘 살았나 보다 그래도.
아, 내가 잘 살았지. 현대백화점 쇼핑백 안에 뭐가 있을까? 뭐야?
왜 봉투야?
이력서가 있는데? 긴 이력서. 이력서가 왜 있지? 이게 뭐야?
야, 생일 선물로 왜 이력서를 줘?
아무것도 없어. 그러니까 이거 우리 회사 사장님이.
누가? 어?
아, 너무 웃기다. 우리 사장님. 회사 사장님이 이력서를 선물로 줘. 뭐 딴 회사 가라는 거야 뭐야? <laughs>
딴 회사 가라는 거야. 너 뭐 뒷돈 챙기고 그런 거 있어? 회사 돈?
아니?
사장님이 어떻게 이력서를 줘? 너 지금 회사를 잘 다니고 있는데.
야, 나 같은 직원이 어딨어. 다른 직원보다 1시간 일찍 출근하고 1시간 늦게 퇴근하고 얼마나 성실해.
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해? 쓸데없이.
왜?
아, 너 생각을 해봐. 사장님 얼마나 짜증나겠어.
뭐가 짜증나?
아, 다른 직원들에 비해서 니를 그럼 2시간이나 더 봐야 되는 거 아니야. 앞에 1시간 뒤에 1시간. 아침에 그 1시간 일찍 나오려면 헐레벌떡 나올 거 아니야.
어, 그치?
그 막 찌그리 빠그리 막 뿅뿅뿅 삐삐삐 막 난리 났을 거 아니야 얼굴.
찌그리 빠그리 뿅뿅뿅 삐삐삐는 뭐야?
아까 찌그러지고 빠그러졌잖아 얼굴이 약간 좀. 너가
나 이 회사 때려칠 거야.
생일날 이런 선물 받는 거 처음 봐.
나도 처음이야.
너 세상을 잘 살고 있는 거 맞아?
잘 살고 있었겠지.
미안한데 그거 잠깐 줄 수 있니?
아, 왜? 안 돼, 안 돼, 왜?
아, 잠깐 줘봐. 이거 사실은 내가 저번 달 월급 막 모아가지고 안 쓰고 아껴서 산 거고.
아,
자, 이거만 가져.
이거 뭐야?
아, 그 종이 어떻게 생겼어?
찌그러지고 빠그러졌네.
그래, 그러니까 주는 거지.
무슨 말이야?
<laughs> 너 약간 야, 진짜 찌그러지고 빠그러지고 얼굴 너 이렇게 구겨졌잖아.
야, 너 지금 기분 안 좋은데 기분 좋은 척 하는 거라고.
아, 장난한 거야. 너 생일날 기분 안 좋을까봐.
아, 이거 왜 떨어졌냐? 이거 우리 엄마가 준 건데.
국민은행에서 뭘 사야지.
헉!
국민은행.
우리 엄마 나 때문에 적금 깬 거 아니야? 깨면 이 쇼핑백 돈 담아주잖아. 역시 우리 엄마 현금이 최고지.
야, 그래도 엄마밖에 없네.
아, 진짜 엄마 헉! 봉투 들어있어. 야, 여기에 수표 딱 하나 들어있는 거 아니야? 띠리리리. 어? 잠깐만. 이거 뭐야? 잠깐만. 여보세요. 잠깐만요.
빈 봉투야?
빈 봉투인데?
적금을 깨셨다며.
적금을 깼는데 왜 빈 봉투밖에 없지? 우리 엄마 깜빡깜빡 잘해 요즘. 깜빡하고 돈을 안 넣네.
이거는 그냥 용돈에 넣어서 나한테 달라 이거 아니실까?
내 생일인데?
그런 거 있잖아. 왜 자식들이 크면은 부모님께 저 낳아주신 거 길러주신 거 감사하다고 막 용돈 드리고 한다는 걸 내가 들어는 봤는데 이렇게 달라고 이거 주신 분은 또 처음 봤네?
그러니까 우리 엄마 왜 이러지 나한테?
엄마가 그러니까 자식의 괴로움을 다 잊으신 게 아니라 아직 못 잊으신 거 아니야?
그 괴로움에? 우리 엄마?
피해 보상 느낌.
그치?
엄마 너 사랑하시지?
우리 엄마 나 좋아하지.
좋아만 하셔?
모르지 나도 엄마 마음을.
<laughs> 엄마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. 엄마는 내가 이거 어떻게 또 얘기를 못하겠다.
괜찮아. 그냥 나도 그냥. 아, 너만 있으면 돼 그냥.
잼잼.
잘못 살았나? 다시 태어나야 될까?
아, 뭐 또 그렇게 얘기해. 생일 선물을 이렇게 서프라이즈잖아 이게. 근데 너무 서프라이즈니까 문제인데.
너밖에 없다 진짜. 야, 이런 선물도 챙겨다 주고.
야, 나도 너밖에 없어. 그 어찌됐건 야, 나 기분은 좋다. 내가 준 선물이 최고의 선물인 것 같아가지고.
너가 내 인생의 최고야.
나도 너밖에 없어. 야, 평생. 잠깐만. 큰일 났다. 나 가봐야겠다.
왜? 나 오늘 생일 파티 같이 하기로 했잖아.
아니, 나 늦었네. 지금 파티가 있거든.
내 생일 파티 아니야?
아, 나 덕구 생일 파티 가야 돼.
덕구? 덕구가 누군데?
우리 강아지.
뭐라고?
우리 강아지. 솔직히 걔 몰라, 덕구?
그 덕구 생일 파티 간다고 내 생일에?
야, 아, 덕구는 건드리지 마. 덕구는 내 가족이잖아. 가족 생일 파티를 왜 못 가게 하는 거야?
강아지잖아. 나 개만도 못한 애니?
아, 무슨 말을 그렇게 해. 덕구니까 내가 그럼 가족 생일도 안 가? 너 엄마 생신 안 가? 아빠 생신 안 가?
야, 너 우리 집 강아지 생일 왔었어? 안 왔잖아.
초대장 안 줬잖아.
야, 꺼져, 꺼져. 필요 없으니까.
같이 갈래?
뭘 같이 가. 내 생일에 개 파티를 왜 가?
야, 개 파티라니. 같이 가자.
한다고.
아, 맛있는 거 우리 엄마 출장 뷔페 불렀대.
개 생일에 출장 뷔페 불렀다고? 나 그냥 혼자 있고 싶으니까 가.
엄마가 그 주신 거 그 봉투 안 쓸 거야?
아씨. 이게 뭐 했으려고?
아이, 오늘 덕구 생일인데 간식 사 먹으라고 용돈이라도 좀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.
강아지 생일에 용돈을 준다고?
그럼 얘도 유치원을 다니는데 안 줘?
잠깐만.
친구들한테 뭐 그럼 기죽어 살으라고 하래?
이거 뭐 얼마 주려고?
10만 원 정도 넣어줘야지.
강아지 선물 10만 원? 짜증나게 진짜.
그리고 이거 나 가져간다.
아니 종이 또 왜 가져가?
아, 오늘 덕구 이거 던져주면 물어와 이러면 개인기 진짜 잘한단 말이야. 오늘 손님들 잔뜩 불렀는데 개인기 앞에서 뽐내야 될 거 아니냐고. 안 쓴다며.
안 써. 가. 가. 네가 제일 나빠.
야,
와, 진짜 얘 내 생일에 뭐 속을 다 뒤집어 놓고 가네?
같이 가자니까. 그러니까.
안 간다고. 진짜.
같이 가자. 같이 가면 저 덕구가 좋아할 것 같단 말이야. 친구 같다고.
내가 왜 덕후 친구야?
우리 덕구 시쭈야.
시추인데 나랑 무슨 상관이야?
아, 그러니까 약간 친구라고 생각하겠지, 덕구는.
나를 왜 친구라고 생각해?
우리 덕구도 약간 <laughs> 아니, 눌렸어 조금. 코 있는데 이렇게 약간 눌리고.
어? 그게 무슨 말이지? 나 시추 닮았다고?
형태가 좀 닮았잖아.
미쳤니 너? 생일날 뭐 시추 닮았다고 친구한테.
불독 쪽인가? 아니, 근데 덕구가 좋아할 것 같은데. 아, 가자.
야, 진짜, 야, 꺼져 진짜.
아, 더 가자.
됐어. 야, 빨리 가.
아, 왜?
아, 짜증난다고.
아, 가자 제발.
안 가. 아, 씨.
좋아할 것 같아서 그래. 아, 야, 갈게.
뭐야?
야, 다음에 보자.
아, 진짜 짜증나. 구찌 박스나 당근마켓에 올려야겠네. 에라이 씨.
야, 진짜 안 갈 거야?
아직 안 갔어?
아니, 커피를 놓고 갔더라고.
야, 커피 내가 샀어.
고마워, 잘 먹을게.
야, 꺼져.
아, 가자.
안 간다.
아, 덕구. 아, 덕구가 진짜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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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.